자, 우리 이제 논리기호는 exclusive OR 앞에다가 이제 not gate. 그래서 얘 자체가 이제 exclusive NOR라고 한다고 했고요. 지금 어디까지 왔나요? 여기 요거죠, 요거. 요거 보시면 요게 이제 exclusive OR하고, 그죠? Exclusive OR하고 그 앞에 not 붙은 거고, 요 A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여기가 A고 여기 점 찍혔잖아요. 여기 와서 여기가 A고, 요거에 뭐 prime이니까 여기는 A bar가 들어왔고, 요 B가 이제 여기로 들어왔고, 여기가 이제 B의 prime이 됐잖아요. 그죠? 여기는 뭐가 돼? A and B. 여기는 뭐가 돼? A prime and B prime. 어? 여기는 OR니까 A and B OR A prime B prime 이렇게 될 거지. 이렇게. 이 개념들 꼭 기억을 하시고, 두 개가 같으니까 1이야. 두 개가 다 다르지? 0이야. 다르지? 0이야. 뭐가 달라요? 0하고 1하고. 여기는 1하고 1하고 같지? 1이야. 이렇게 됐다. 자, 세 개 있을 적에는 우리 반대 개념이죠. 1의 개수가 짝수면 돼. 1의 개수가 입력의 1의 개수가 짝수인 경우가 1이다. 짝수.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0, 1, 1, 2, 1, 2, 2, 3. 자, 요거 1이고, 요거 2가 1이고, 요거 1이고, 요거 1이고, 이렇게 되죠. 근데 뭐, 저도 잘 생각 안 해봤는데, 0이 짝수예요? 뭐, 아유, 뭐, 큰 관심 없이 갑시다. 갑자기 이제 누가, 뭐 얘기할 수 있잖아. 어? 0이 짝수입니까? 나도 생각은 안 해봤어요. 0이 짝수인지 아닌지. <laughs> 어? 뭐, 자, 이거 어디 보자. 0, 0이고, 요건 하나고, 요거 하나고, 요거 두 개고, 하나고, 두 개고, 두 개고, 세 개고, 0이고. 그러면 이제, 1이 되는 경우는 요 0인 경우 2, 2, 2, 0. 응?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74266. 거의 뭐 이 핀은 구하기도 어려워요. 구하기도 어려워요. 또 이거 꼭 exclusive NOR 쓰고 싶으면 exclusive OR에다가 NOT gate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옛날에 한번 내가 우리 그 자재부에 이거 한번 구해오라 그랬더니 이거 하나 뭐 1,000원이래, 1,000원. 예? 예. 근데 exclusive OR 뭐 100원, NOT gate 50원. 그럼 이거 두 개 붙여서 쓰면 이제 150원 주고 쓰면 되잖아. 그래갖고 내가 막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그 회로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그 구매부에서는 구매해 달라는 대로 갖고 수밖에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논리 게이트 보면 여기가 exclusive OR에 NOT gate가 연결된 상태다. 이렇게 A exclusive OR B exclusive OR C의 bar, 요놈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점 찍어서 할 수도 있다. AND에다가 동그라미 친 거. 그렇게 많이 안 씁니다. 자, 여기 뭐 정논리와 부논리가 있는데 그냥 요것만 생각해. 자, 정논리는 5V를 1이라고 하고 0V를 0이라고 하겠다. 요것만 기억해. 5V를 1이라고 하고 0V를 0이라고 했다. 부논리는 반대다. 5V를 0이라고 놓고 0을 high라고 놓고 0V를 low라고 놓겠다. 아니, 근데 이제 0, 1이다. 이게 좀 여기서부터 헷갈리지. 그러니까 이러지 말고 정논리다. 정논리는 high를 1이라고 놓고 low를 0이라고 놓겠다. 이렇게. 그래서 뭐 정논리의 AND는 부논리의 OR 이런 혼란하지 말고 그냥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응 뭐 이런 것도 하지 마. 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정논리만 해도 됩니다. 자, 게이트의 전기적 특성, 전파 지연 시간. 이건 뭐냐면 여기 게이트가 있어. NOT gate라고 할게요. 여기에 어떤 신호가 들어와서 이 신호가 나가는 데까지 이놈이 high 들어오면 low 들어가야 되고 low 들어가면 high 들어가는데 이게 약간의 시간적인 delay가 있다 이거야. 그래서 신호가 입력되어서 출력될 때까지의 시간을 말하며 이걸 게이트 동작 속도다. 이게 전파 지연 시간이 되겠다. 자, 전력 소모. 이것도 중요한 factor긴 하죠. 게이트가 동작할 때 소모되는 전력량. 얼마만큼 전력을 많이 쓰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를 들면 내가 맨날 느끼는 건데, 마우스 있죠? 무선 마우스. 그러면 이 무선 마우스 안에 보면 요새 건전지가 하나 들어가잖아요. 1.5V짜리. 그러면 이 무선 마우스 안에 있는 소자들은 1.5V짜리 하나 가지고 동작을 한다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옛날에 2004년인가? 하여튼 옛날에 무선 마우스를 개발해 본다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아주 진짜 옛날 얘기라 이렇게 마우스가 있잖아요. 선에 연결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 잭에 이렇게 연결돼 있었는데 이걸 딱 잘랐어. 이걸 자르니까, 무선을 자르니까 제일 먼저 대두되는 게 뭐야? 1번. 전원이야, 전원. 그전에는 여기서 전원을 공급해서 가져다가 쓰면 됐는데 전원이 없어졌어요. 그럼 이 전원을 없어지려니까 여기다 뭘 줘야 돼? 배터리를 넣어야죠. 어? 건전지 넣어야 돼, 건전지. 건전지. 근데 이 당시만 해도 5V를 다 소자들이 썼기 때문에 건전지를 3개 최소한 3개를 직렬로 썼어야 돼요. 그죠? 이렇게 쓸까? 이렇게. 예. 근데 이제 3개 가지고는 또 불안하니까 제일 안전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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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이쪽에 플러스네. 6V 나오잖아요. 이거 가지고 이제 가. 그럼 여기다가 건전지 4개가 들어가니까 또 어떤 문제가 돼요? 무거워. 그러니까 가뜩이나 이거 왜, 이거 마우스 많이 쓰는 사람 터널 증후군 있다는데 우리 마우스 쓰시면은 정형외과에서 되게 좋아할 것 같죠. 터널 증후군이 많이 생겨. 무거워. 근데 이게 또 전력을 많이 먹으니까 건전지가 빨리 닳아. 그러면 또 새로운 건전지 빨리빨리 또 사다가 넣어야 돼. 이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 거에 비해서 소모량이 작다. 전력이 작다. 그럼 얼마나 좋아. 지금은 1.5V 하나 갖고 쓰는데. 천국이죠. 천국. 잡음 여유도 최대로 허용된 잡음 마진. 이제 뭐 외부에서 어떤 원치 않은 신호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렇게 어렵지 않고. 팬 아웃, 이거 중요해. Fan out, fan out. 하나의 게이트의 출력으로부터 다른 여러 개의 입력으로 공급되는 전류, 팬 아웃. 여기에 NOT gate가 나가면 이 NOT gate로부터 다른 소자로 AND gate, 뭐 OR gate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때 이 전류, 이게 팬 아웃이라고 그러고, 정상적인 동작으로 하나의 출력이 최대 몇 개 입력으로 연결되는 나타내는 것이 팬 아웃이에요. Fan out, fan out. 자, 전파 시간 보시면 우리가 이게 입력 들어온 거에 대해서 바로바로 출력이 되는 것 같지만 게이트의 동작 속도, 이게 주연 신호가 입력돼서 출력될 때까지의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주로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 약 2.5V부터 2.5V까지 이 부분이 이제 입력이 들어왔다고 보는 거고, 요 입력에 대해서 얘 출력이 이제 이렇게 나가서 여기 요 부분 최소한도 요만큼이 이제 지연 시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요. 한번 이제 보시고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뭐 특성 피해 외울 필요는 없고 이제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보니까 전파 지연 시간, 응? 전파 지연 시간 속도가 이렇게 나와 있죠. 한번 이제 보시면 되고. 자, 전력 소모. 게이트가 동작할 때 전력이라는 것은, 전력은 전압 곱하기 전류잖아요. 전류. 그러니까 여기 전압 VCC, 그 다음에 전류 ICC 뭐 이렇게 쓴다. 이게 이제 당연히 전력을 작게 쓰면 쓸수록 좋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10여 년 동안 기술이 발전한 거야. 어? 잡음 여유도 디지털 회로에서 데이터 값의 변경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로 허용된 노이즈 마진을 의미한다.
입출력 전압의 범위. 이제 이것도 되게 얼마까지 들어왔을 때 0으로 볼 거냐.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전기적으로 2V가 들어왔어. 그럼 이 2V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건 그죠? 0V, 5V 이랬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영역은 줘야 되죠. 그래서 대략 요 정도 들어오면은 얘를 1로 보겠다. 그다음에 요 정도 들어오면 논리를 0으로 보겠다. 그래서 출력 전압의 범위, 입력 전압도 이렇게 보는 거예요. 대개 입력이 뭐 1.0V가 왔으면 이거를 high로 볼 거냐, low로 볼 거냐. 어느 정도까지를 이제 그 0과 1의 경계선으로 할 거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입출력 레벨도 마찬가지. 여기 출력 전압 이제 보는 거고요. 뭐 여기 이제 0.8까지를 보겠다. 0.8 밑으로 와야 0이고 여기 2V 이상으로 와야 이제 1이다, 이제 이 얘기고요. 그 갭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입력과 출력 사이에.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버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A라 이제 A를 통과해서 가다 보니 여러 가지 노이즈도 잡음도 들어올 수 있고 그다음에 파형이 이렇게 찌그러질 수도 있다고 이렇게 찌그러질 수도 있는데 요걸 갖다가 버퍼에다가 통과시켜 놔면 정확하게 출력이 제대로 돼서 나갔죠. 정형화돼서 이렇게 딱딱. 예. 이제 버퍼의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그다음에 이제 fan in과 fan out인데 fan out은 한 개의 게이트에서 다른 게이트의 입력으로 연결 가능한 최대의 단수 fan out. 이게 fan out 잘 물어 뭐 시험에 잘 나오더라고. 자, 예를 들면 요런 자, 여기 낸드 게이트에서 나온 전력이 몇 개까지 갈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거가 high 출력이 high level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fan in은 한 개의 게이트의 입력으로 접속할 수 있는 단의 수를 의미한다. 어? 이게 fan out, fan in. 이건 fan in이라고 이렇게 하진 않는데 이게 fan out. 한 개의 게이트의 입력으로 접속할 수 있는 단수. 이거 fan out이 중요해요. 팬 이게 중요해. Fan out. 그 다음에 싱크 전류와 소스 전류. 자, 싱크는 싱크대 생각해요. 싱크대는 어떻게 돼요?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그러니까 출력 쪽으로 전류가 흘러 들어간다는 의미가 싱크 전류. 소스는 출력에서 바깥으로 나가. 자, 여기에 핀이 있는데 이 핀으로 전류가 나가는 거는 싱크야, 싱크. 싱크 전류.
근데 일로 전류가 들어올 수 있어요. 거꾸로. 이게 소스 전류예요. 소스 전류. 출력에서 바깥으로 전류가 흐른다. 출력에서 바깥으로, 반대로 얘기하고 있네. 출력으로 나간다. 이게 소스 전류. 그 다음에 출력 전류고 전류가 들어간다. 이게 거꾸로 이게 들어온다. 이게 싱크 전류. 예를 들면 이게 참 우리가 지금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여러분들 회로 이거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거 이해하기 되게 어려운데, 여기 칩이 있어. 칩. 여기 NOT gate라 그래봐. 자, NOT gate로부터 전류가 이렇게 나가. 전류가 나가면 여기다가 저항 하나 달아주고 이 전류에 의해서 얘가 ON이 돼. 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방식이란 말이야. 이게 그래서 출력이 나가는 이걸 우리가 소스 전류라고 해요. 이 소스 전류로 LED를 이제 구동한다 이건데, 이게 싱크 전류로 점등한다는 얘기는 반대로 우리 다이오드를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죠. 이쪽을 P, 이쪽을 N 해가지고 여기다가 VCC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가서 얘를 켜줄 건데, 이놈이 0V잖아요. 그러면 이 VCC로부터 전류가 들어가서 여기 0V예요. 0V. 접지 쪽으로 빠져나가. 우리 아까 이게 실험을 안 하니까 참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이렇게 연결했잖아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하나 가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입력단이고 출력단에다가 다이오드를 우리가 이렇게 연결을 했다는 건데, VCC에다 VC 연결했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이게 엉터리가 됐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좀 어렵게 됐네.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데, NOT gate를. 나중에 뭐 저 회로에서 볼게요. 자, 그러면 이게 0V이면 이 바깥으로 VCC로부터 전류가 이렇게 칩으로 들어와서 얘가 접지에서 빠져나간다고. 근데 이게 무한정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얘도 버틸 수 있는 그 양이 있단 말이야. 그 들어올 수 있는 전류의 양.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여기 보시면 이건 꼭 알아야 되는데, 자, 74 시리즈 TTL인 경우 많은 칩에서 싱크 전류는 16mA까지 가능하다. 소스 전류는 0.25mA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전류를 내보내는데 0.25mA 밖에 못 보내. 얘는 물이 나가는데 물이 졸졸졸졸 나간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거 LED 키기에 조금 뭐 충족하진 않다. 근데 반대로 여기를 흘려들이면 얘는 얼마까지? 16mA까지 얘를 안으로 흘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LED가 이거 보세요. 이쪽에서 0.25 나오는 거하고 16mm하고 얘가 훨씬 전류가 세죠. 전류가 이걸 강하다? 세다?
크다, 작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싱크 전류로 디지털 기기를 on off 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야. 그래서 그 대신 이제 이건 뭐냐면 여기를 5V를 주면 5V하고 5V하고 전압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때는 꺼지고요. 꺼지고 이쪽을 low로 0V를 줘야 위에서부터 아래로 전류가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회로에 대한 개념이라고 그러지. 개념. 회로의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볼 거예요. Multisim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 시뮬레이션 하면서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 그때 또 다시 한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은 팬 아웃 IC를 LSI 출력 축에 접속하기 위한 소자로는 LS06이나 07과 같은 버퍼를 사용한다. 그래서 이제 서로 안 맞을 때 이 버퍼를 이용해서 하고, 이들은 게이트의 외부로부터 공급되는 싱크 전류를 40mA까지 흘러다. 한마디로 뭐야? 더 큰 전류를 흐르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7406이나 07 같은 이런 특수한 소자를 사용한다 이거야. 나가는 거는 이거 보세요. 내보낼 때는 그저 0.25밖에 안 되게 너무 작잖아. 근데 이게 들여보낼 수 있는 거는 40mA나 들여보낼 수 있기 때문에 7406을 가지고 큰 뭐 모터 같은 거 제어할 때는 이런 거로 쓰면 좋다. 자, 이게 이제 풀업 저항과 풀 다운 저항. 이게 이제 굉장히 또 어려운 <laughs> 얘기인데, pull up은 up이잖아. Up. Pull은 밀어유잖아요. 위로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0V에다 연결이 돼 있죠. 이쪽에. 그러니까 이렇게 스위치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면은 얘는 요걸 스위치를 닫았을 땐 0V인데 스위치를 열었을 땐 이게 끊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VCC하고 연결을 해주면, 자, 스위치가 지금 off가 돼 있을 때 얘는 입력이 뭐냐면 1이야. 1. High라고. 근데 스위치를 닫으면 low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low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VCC하고 접지하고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러면 이걸 뭐라 그래? 쇼트라고 그래. 쇼트. 합선. 쇼트 났어요. 불나요. 불나. 어? 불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 입력 레벨의 불확실성을 제거하여 정확한 신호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저항인데, 입력 레벨을 high, high로 유지하고 싶으면 pull up, 0으로 유지하고 싶으면 pull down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좀 이따 이제 다시 pull up 저항은 전원 쪽으로 연결을 해서 5V를 유지하게 하고, pull down 저항은 접지 쪽으로 연결해서, 접지는 0V거든요. 0으로 연결해서 0V를 유지할 때 쓰는 거고, 이러한 적절한 pull up pull down 저항으로는 약 3K에서 10kΩ 정도를 씁니다. 뭐 우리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뭐 4.7K를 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5K 정도, 중간 정도. 자, 이게 floating은 디지털 회로에서 high도 0도 low도 아닌 논리 레벨을 floating이라고 그러고요. 이 floating이 아까 얘기한 high impedance, high impedance, 임피던스가 높다. 지금 이런 상태예요. 스위치가 열려 있으면 여긴 입력이 없잖아요. 입력이 없기 때문에 이게 high impedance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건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high가 입력된 거예요. 5V가 입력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거 보세요. 요 입력단을 이렇게 high로 연결을 해줘. High로. 얘 이름이 pull-up 저항이라는 거야. Pull-up 저항. 그럼 얘는 스위치가 열렸을 적에는 항상 이 VCC로부터 요 저항을 통해서 전류가 흘러 들어가요. High가 입력돼. 이건 입력이 high다 이 뜻이고요. 어? 근데 이게 스위치가 닫히면은 전류가 여기 붙잖아요. 그럼 여기 있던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또 이것 때문에 또 되게 이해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 어떤 저항이 있거든. 입력 저항. 근데 여긴 저항이 없어요. 그럼 여기 흐르는 전류가 저항 있는 쪽하고 없는 쪽하고 하면 없는 쪽으로 더 쉽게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물을 흘려보면 그 물이 이쪽으로 가는 것보다 이쪽으로 가는 게 훨씬 쉽기 때문에 0V 쪽으로 흘러버려요. 그래서 0V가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어? 그럼 이건 이해하기 쉽나? 여기다 0V를 연결해요. 여기. 그럼 이렇게 해서 항상 얘는 스위치가 열렸을 때 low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랬다가 스위치가 닫히면 이게 스위치가 연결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병렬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high level을 유지해서 이게 이제 되는 건데, 이걸 참 여기까지가 우리가 공부해야 될, 일단 공부를 하고 나중에 pull up pull down 다시 하는데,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게이트가 있잖아. 입력단에다가 high에다가 이렇게 5V에다가 연결한 이 저항을 얘를 뭐라고? Pull-up 저항이라고 얘기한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소에 high를 유지하게 해요. High를 유지하게 해. 근데 이놈 똑같은 입력에다가 이렇게 연결했어. 접지 0V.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얘를 풀 다운 저항이라고 그래요. 풀 다운 저항이라고 하고 얘는 평소에 low를 유지해. 0V를 유지하게 만든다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를 평상시에 high였던 놈을 0을 만들려니까 여기다 스위치를 이렇게 여기다 달아가지고 여기 접지하고 연결을 해서 붙여줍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평소에는 low였던 놈이 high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스위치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high를 스위치 연결하면 high가 되게 되도록 만든다. 자, TTL과 CMOS가 있다. 주로 크게 두 가지를 쓰고요. 그냥 우리는 간단하게 갑니다. IC를 만드는 그 방법에 따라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눈다. 이런 거고. 이 TTL은 점점 더 어려운 얘기만 해. BJT, bipolar junction transistor로 만든다. 이거고, CMOS는 뭐 NMOS와 PMOS, FET로 만든다. 뭐 이런 건데, 이런 것까지 알 필요 없고, 하여튼 제조하는 게 달라. CMOS의 장점은 TTL에 비해서 소비 전력이 작아요. 전기를 덜 먹고 사용 전압의 범위가 넓어. 근데 CMOS의 단점은 속도가 좀 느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디지털은 속도가 생명일 수도 있는데 늦다. 근데 이제 요새는 고속의 CMOS IC가 개발돼서 TTL과 비슷한 보급 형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전력이 적게 쓰던 대신에 속도가 떨어지는 단점을 보완해서 우리 옛날에 TTL로 만들 적에는 예를 들면 5V로 동작하던 게 지금은 이 고속의 CMOS가 나옴으로써 1.5V로도 가능하다. 이 굉장히 큰 장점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TL 중에서는 군용과 같이 열악한 환경에서 동작할 수 있는 54 계열이 있다. 저도 54 계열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왜냐면 74 계열은 0V에서 70도 정도 쓸 수 있는데 54 계열은 이제 아주 춥고 뜨거운 이런 데서도 쓸 수 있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TTL은 LS, Low Power Schottky 타입이 이제 쓰고 있다. 그냥 한번 그냥 뭐 보고만 가는 겁니다. 그래서 특성 보면은 여기 이제 대개 4.75V 근처에서 동작을 했고 얘는 한 지금 2에서 6V, 여기 3에서 8V 이런 레벨이 있었다는 거고요. 장단점, 얘는 전파 효율 짧고 높고 뭐 하여튼 간단히 이제 한번 보시면 되고, 팬아웃 같은 경우에 얘는 10개인데 얘는 50개, 50개 정도 됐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IC를 살 거 아니에요. 사면 맨 앞에 있는 두 개는 제조회사, 어? 제조회사. 그 다음에 그 74가 이제 그 TTL로 만든 게 74고 CMOS로 만든 게 40인데 우리는 학교에서 실험할 땐 주로 74 계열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앞에 거는 똑같은 기능을 하는데 어느 회사에서 만들었느냐 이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나오는 게 우리는 LS 계열을 많이 써요. 이거 74 low power Schottky. 이게 회로 타입이 low Schottky, low power Schottky다. 요 정도만 알면 됩니다. LS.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안에 있는 번호 00이 이제 NAND gate예요. NAND gate, NAND gate. 08이 AND gate고, 뭐 외울 필요는 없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요거는 패키지의 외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요, 한번 보시면 되죠. 7400, 7408, 7432, 32가 뭐야? OR gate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게이트를 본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